반갑습니다. 성제준입니다. 일전에 제가 그런 말씀을 드린 적이 있죠. 요즘 민주당에서 21대 국회만큼이나 22대 국회를 난장판으로 만들고 있는 사람이 몇 사람이 있다. 그런데 그 많은 사람들 가운데 최근 들어서 가장 눈에 띄는 사람 두 사람을 꼽아라. 남녀 평등하게 남자 한 사람, 여자 한 사람 이렇게 꼽아보라라고 한다면은 남자는 이제 누구? 양문석. 여자는 이제 누구? 전현희. 이렇게 이제 꼽을 수 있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전현희 같은 경우는 정말 지난번에 김건희 여사가 살인자다, 윤석열 대통령이 살인자다라고 고래고래 소리를 지른 거를 보면서 저는 진심으로 걱정이 됐습니다. 야, 이 여자 진짜 정상이 아니다. 저만 그런 걱정을 한 거는 아닐 것 같아요. 아마 전현희의 가족들도 가장 먼저 걱정을 했을 것 같습니다. 우리 엄마 왜 저래? 우리 와이프 왜 저래? 뭔가 좀 마팅이 간 것 같은데 이재명의 어떤 그 혼령이 씌었나? 뭐 싶을 정도로 완전히 그냥 마팅이 간 이상한 모습을 보여줬잖아요. 하루빨리 제가 봤을 때는 좀 상담을 받을 수 있도록 그렇게 조치를 취하는 게 필요해 보이고요. 아직도 뭐 지금 뭐 자기 병에서 회복이 안 된 것 같습니다. 오늘 그런데 저희가 좀 얘기를 해봐야 되는 양문석 같은 경우는 상황이 더 심각한 것 같아요. 양문석 같은 경우는 자식이 있죠. 딸이 있죠. 얼마나 각별한 딸입니까? 그 딸을 통해 가지고 이제 아파트를 그런 식으로 대출금을 갚고 할 정도로 양문석한테는 진짜 귀하디 귀한 그런 딸인데, 아마 그 양문석도 그렇고 전현희도 그렇고 공통점이 또 한 가지 있다라고 한다면 둘 다 또라이다라는 것뿐만 아니라 둘 다 지금 법적으로 처벌을 받게 생겼다라는 거 아니겠습니까? 전현희 같은 경우는 지금 이제 직권남용이나 모욕으로 고발 조치가 되어 있는데, 김건희 여사랑 윤석열 대통령이 살인자다라고 얘기하는 게 국회의원의 공무랑 직무랑 뭐 연관이 있겠습니까? 아무런 연관이 없죠. 그렇죠? 면책특권 대상이 아니다라고 하는 얘기가 지금 계속 나오고 있고, 양문석 같은 경우는 이게 사태가 더 심각합니다. 그냥 단순한 모욕으로 지금 이제 고발이 되어 있는 것이 아니라 선거법 위반부터 시작해가지고 지금 이제 특가법상 이게 이제 또 사기죄까지도 이제 같이 고발이 되어 있거든요. 이 두 가지로 만약에 범죄 혐의가 입증이 되게 된다면은 배지를 또 날아가게 되겠죠. 자, 그래서 오늘 저희가 양문석이라고 하는 사람이 얼마나 또라이 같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지 그거를 좀 보여드리고, 그리고 나아가서 양문석에 대한 지금 편법 대출 의혹, 이게 어떻게 진행이 되고 있는지도 같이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로 제가 보여드릴 그 영상이 정책실장과 그 다음에 이제 또 비서실장 두 사람을 앉혀놓고 이번에 이제 그 윤석열 대통령이 정확하게 지적하지 않았습니까? 야, 민주당 너네가 지난번에 총선 기간 동안에 써먹었던 후쿠시마 처리수에 대한 그 선동 그거 다 구라라는 거 밝혀지지 않았냐? 1년 동안 정부에서 무려 한 4만 건 가까이를 조사를 해가지고 이게 막 돈이 1조 넘게 들었었는데 이거에 대해 가지고 양심이 있다면은 민주당 쪽에서 사과라도 해야 되는 거 아니냐? 라고 얘기를 했었죠. 그렇죠? 그 부분에 대해 가지고 민주당의 양문석 같은 경우는 여전히 선동이 아니었다. 여전히 지금 후쿠시마 처리수에 대해 가지고 국민적인 어떤 염려가 맞다. 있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정책실장에게 양문석이가 뭐라고 떠들어대는지 한번 볼 텐데, 정책실장님께서 정말 뭐라고 해야 될까? 대나무 같은 분이더라고요. 아주 대쪽같이 양문석이에게 눈 하나 깜빡하지 않고 뭐라고 또 맞받아치시는지 그것도 한번 보시죠.
예, 정책실장님.
네.
예, 아무런 과학적 근거 없이 황당한 괴담이 거짓 선동으로 밝혀졌음에도 권한지인 야당은 대국민 사과조차 없이 무책임한 행태를 보인다. 쓰지 않아도 될 예산 1조 6천억이 투입됐다. 여전히 이 입장이시죠?
네, 그렇습니다.
일본의 부총리가 오염수를 마셔도 별일 없다는 망언을 쏟아내는데 우리 국민이 이제 그 물을 먹게 될 지경에 이르렀다. 이런 게 괴담이죠?
그 말에 대해서도 동의하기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괴담이라고 이야기하는 게 이런 내용들이잖아요. 그죠?
제가 정확히 이해를 못하겠는데 무슨 말씀이신지.
지금 이제 정책실장님이 딱 얘기하시는 게 우리의 다 공통된 생각 아니겠습니까? 한마디로 얘기해서 무슨 <laughs> 얘기를 하는지를 모르겠다라는 거예요. 아니 이게 좀 양문석 같은 경우는 입이 좀 걸레라서 그런지 욕할 때 같은 경우는 따박따박 우리가 잘 들을 수 있는데 욕을 하지 않고 그냥 일반 사람처럼 저렇게 차분하게 얘기하다 보니까 무슨 말을 하는지를 모르겠습니다. 그냥 뭐 웅얼웅얼 웅얼 하다가 그냥 뭐 이게 선동이죠. 선동이죠. <laughs> 그러니까 이제 정책실장님 같은 경우도 이제 그 하도 답답해가지고 무슨 소리냐, 무슨 말인지를 모르겠다, 이 얘기까지 지금 나오는 거 아니에요. 자, 그러니까 이제 양문석 같은 경우는 스타일 자체가 저런 식으로 뭔가 차분하게 질문하고 이런 건 안 돼요. 뭔가 질문을 하고 차분하게 뭔가를 전달하려면은 일단 이것도 좋아야 되고요. 이 뇌도 좋아야 되는 것이고 말도 이게 또박또박 해야 되는데 양문석은 그런 스타일이 안 됩니다. 그냥 뭐예요? 쟤는 그냥 치고 받고 그냥 막 욕하고 그냥 소리 지르고 그게 본인 스타일에 맞지 않습니까? 그래서 본인도 그거 판단을 했는지 마이크가 이제 끝나고 난 뒤에 마이크가 이제 그 시간이 지나면 이제 꺼지지 않습니까? 그때부터 이제 그 양문석의 이제 본 주특기가 나오게 되는데 서영교 같은 경우도 마이크가 꺼져도 이제 그 아주 우렁찬 통이 좋으시니까 워낙에 우렁찬 이제 목소리로 마이크도 필요 없이 얘기를 하는 사람인데, 야, 양문석 같은 경우도 진짜 막 엄청나더라고요. 그래서 막 고래고래만 난리를 치는데 박찬대, 그 박찬대조차도 양문석을 말리더라고요. 어떤 모습인지 같이 한번 좀 보시죠.
이미 우리 국민들은 극심한 불안에 떨고 있다. 전국 각지에서는 벌써 수산업계와 환경단체 등이 생존과 생명을 위한 투쟁을 시작했다. 정부는 후쿠시마 오염수로부터 국민을 지킬 능력과 의지는 있기나 하나 국힘당 국회의원 16명 읽어드릴까요? 조태용, 강대식, 김기현, 김석기, 김성원, 김태호, 박대수, 박진, 이태규, 정봉진, 정진석, 전창민, 지성호, 최영두, 태영호, 한무경 의원이 썼던 글입니다. 사건의 근원지는 여기에요.
부끄럽지 않아요?
제가 부끄럽다고 하실 일은 아닌 것 같습니다, 의원님.
그러면 실장이 부끄러워해야 되는 거죠?
존경하는 의원님, 제가 말씀드리고자 하는
네, 예.
아, 실장이 부끄러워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러면
그렇지 않다고 생각하고요.
질의를 정리해 주십시오.
왜요?
네, 존경하는 의원님,
똑같은 이야기를 했는데?
방금 이제 보셨던 영상에 키포인트가 몇 가지가 있었죠. 그렇죠? 킬링 포인트가 있었습니다. 뒤에 앉아있는 기자 같은 경우도 워낙 이제 양문석이 갑자기 막 저렇게 막 급발진해가지고 소리를 지르니까 저 인간 미쳤나 갑자기 왜 저러나 싶어가지고 막 웃고 있는 것도 그것도 이제 좀 킬링 포인트였고, 그리고 이제 뭐 부끄럽지 않아요? 라고 또 이렇게 막 고래고래 막 흥분을 지금 하면서 막 소리를 지르고 있지만 그 얘기 딱 듣고 정철 시장이 뭐라고 합니까? 차분하게 제가 부끄러워할 문제는 아닌 것 같다. 이렇게 또 맞받아치고, 그리고 양문석이 이제 난리를 치고 있었을 때 국민의힘 쪽에서도 막 웃음소리 다 들으셨죠, 그렇죠? 이런 장면이 흡사 그때 이제 21대 국회에서는 그 취권 이수진 선생이 그런 모습을 많이 보였었는데 이번 22대 국회에서는 그 역할을 양문석이 하기로 작정을 했나 봅니다. 워낙에 이게 지금 그림 자체가 누가 보든지 간에 이거는 양문석이 그냥 또라이잖아요. 그러니까 박찬대가 나서가지고 어떻게 합니까? 양문석 이제 의원님 다 됐다, 질의 시간 다 됐다 이런 식으로 이제 그냥 뭐 멈추게 시키죠, 그렇죠? 근데 그런다라 그래서 양문석이 멈추겠습니까? 더 막 흥분해가지고 막 난리를 칩니다. 그 영상도 한번 보시죠.
다 국민들께서
아, 좀 이야기를 하는데 중간에 방해 좀 하지 마세요.
지금 잘못이잖아.
어디서 함부로 소리를 질러!
지금 그만했잖아요, 위원장입니다.
내가 지금 이야기하고 있잖아!
그만했잖아요. 지금 그만했잖아요, 위원장이. 위원장이 그만했잖아요.
네, 양문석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
아니 이쯤 됐으면 진짜 이거 환자 아닙니까? 뭐 좀 이상하지 않나요? <laughs> 정말 좀 이상하게 보이나? 아니 누가 보든지 간에 그냥 좀 이상한 아저씨잖아요. 그렇잖아. 뭐 옆집에 저런 아저씨 있다고 한번 생각을 해보시죠. 갑자기 막 저렇게 막 급발진해가지고 막 뭐 어떻게 막 저것도 어떻게 뭐 따라 할 수도 없는 막 희한하게 막 괴물같이 막 얘기를 하다 보니까. 근데 이제 뭐 양쪽에서 이렇게 막 다 얘기가 나오지만 그 순간에서도 박찬대가 이제 누구만 이제 또 말립니까? 양문석만 이렇게 또 말리죠. 그렇죠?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그럼 아마 박찬대 같은 경우도 좀 지친 것 같아요. 그 아까 이제 또 양문석이 소리 지를 때 기자가 이제 빵 터지는 것도 이제 또 킬링 포인트였는데 또 역대급 장면이 한 가지가 더 있었습니다. 저런 식으로 이제 막 소리를 질러도 분이 안 풀렸는지 뭐 국민의힘 쪽에 어떤 국회의원이 이제 그 양문석 의원이라고 하지 않고 양문석 씨라고 했나 봐요. 그거 이제 또 급발진해가지고 양문석이가 나이를 또 물어보는 이런 진짜 코미디가 있었는데 그 장면도 한번 보시죠.
씨? 어디서 씨래?
잘못 물어봤네, 시장님.
어디서 씨래? 당신 몇 살인데? 아야, 그냥 아예 유치원으로 간다! 어디서 씨래?
양문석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
해주세요.
자, 조용해 주시고.
지금 이제 한 4개 정도 영상을 쭉 보시면 아시겠지만 그냥 뭐 누가 보든지 간에 양문석이 또라이예요. 저 뭐 다른 <laughs> 얘기를 할 게 없습니다. 나이 몇 살에 이랬더니만 그냥 다 빵 터지지 않습니까? 보좌진이 됐거나 민주당 쪽에 있는 보좌진도 빵 터지고 그냥 다 빵 터지는 거. 이건 누가 봐도 그냥 또라이니까. 그리고 이제 4개 영상을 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민주당 의원들의 반응이 어떻습니까? 쥐죽은 듯이 조용하죠. 그렇잖아. 원래 같았으면 이제 막 같이 막 싸우고 같이 막 소리 지르고 김용임 같은 막 또라이도 막 나서가지고 막 난리를 치고 해야 되는데 다 그냥 쥐죽은 듯이 조용히 있어요. 그럼 뭐 하는 겁니까? 야, 이거 괜히 엮이면 안 된다. 저거랑 괜히 엮이면 또 기사 나고 나도 또라이 취급받을 수 있으니까 그냥 가만히 있는 거 아닙니까? 이게 지금 딱 봤었을 때 민주당 내에서 양문석이 맡고 있는 포지션이에요. 일당백으로 또라이 역할을 하는 거 참 장하신 것 같습니다. 이번에 이제 그 양문석 같은 경우는 편법 대출 의혹에 대해 가지고 검찰에서 비공개 조사를 받았다라고 합니다. 아, 근데 범죄 혐의가 이게 좀 빡세요. 또 하필이면 또 수원지검입니다. 수원지검 같은 경우는 이재명이가 이를 갈고 있는 그런 곳이죠. 그렇죠? 이재명에 대해서 너무 빡빡하고 너무 또 공정하게 수사를 하다 보니까. 근데 그 수원지검에서 지금 조사를 한 내용을 보니까 특정경제가중처벌법상 사기, 이것도 이제 좀 굉장히 좀 세게 징역형까지 나올 수 있는 범죄 혐의고요. 공직선거법 위반까지도 같이 이제 있었는데, 뭐 우리가 알고 있었던 거는 딸의 이제 그 사업자 대출로 받아가지고 사업자에 쓰지 않고 그거를 이제 뭐 다른 대출 금액을, 아파트 대출 금액을 갚는데 사용했다라고 하는 게 이제 그 사기 대출 아닙니까? 이거는 뭐 명백하게 그냥 사기 대출이기 때문에 100% 유죄가 나올 수밖에 없고요. 뭐 다 이거 드러난 얘기니까 다른 것만 나올 수가 없고. 근데 이제 공직선거법 위반 같은 경우는 보니까 그 문제의 아파트를 갖다가 매입 가격보다 9억 6,040만 원 낮은 가격으로 공시 가격으로 선거관리위원회에다가 재산을 신고했다. 재산 허위 신고까지 들어가 있어가지고 사실 이제 허위 신고 문제 같은 경우는 굉장히 좀 심각합니다. 허위 신고만 하더라도 진짜 이 배지가 박탈되는 경우가 많거든요. 근데 거기에다가 너무나 명백하게 사기라고 하는 게 드러나 있는 이 대출 사기까지 양문석이 겹쳐 있다 보니까 제가 봤을 때는 진짜로 양문석 같은 경우는 배지를 지키기가 어려워 보입니다. 그래서 그런지는 모르겠지만 이번에 그 민주당 쪽에서 1박 2일 워크숍을 떠나지 않았습니까? 이 워크숍 같은 경우는 안 가는 사람이 없어요. 다 갑니다. 그래서 민주당 의원들 같은 경우도 169명 전원이 참석했다라고 하는데 뭔가 좀 이상하죠. 민주당 170명이거든요. 한 명이 빠졌습니다. 그 한 명이 또 기가 막히게 양문석이야. 야, 이거 뭐죠? 그러니까 170명 가운데 딱 한 명 빠졌는데 딱 한 명이 누구다? 양문석이다. 이거는 제가 봤을 때 이게 좀 상태가 좀 심각하다라는 생각이 들고, 왜 빠졌는지 얘기도 좀 찾아보니까 그냥 개인 사유로 불참했다라고 하는데, 아니 상식적으로 개인 사유로 지금 이제 의원들의 워크숍, 이 처음 이제 딱 그 개원하고 난 뒤에 처음으로 하는 워크숍인데 이걸 빠진다는 게 말이나 되겠습니까? 어지간한 또라이가 아니고서는 어지간한 진짜 본인이 죽었다? 뭐 이 정도의 개인사 아니고서는 빠질 수가 없는 것인데 그거를 또 빠졌다라고 하니까 참 진짜 이분의 캐릭터가 대단하신 것 같아요. 21대 국회에서는 이수진이 있었다라고 한다면 22대 국회에서는 그 역할을 지금 바톤 터치해가지고 양문석이 맡아주고 있는 것 같은데 아쉽게도 조만간 배지가 날아갈 것 같으니 그 모습은 많이 볼 수는 없겠네요. 볼 수 있을 때 우리 많이 봐놓자고요. 여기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